자, 몇 번 해볼까요? 공식. 안 되는 건 몇 번? 홀수 아니야, 우리가 다?
팔 번.
팔 번 전혀 없어요? 유나는 팔 번 전혀 없니? 없어? 자, 팔 번. 팔 번부터 볼게요. 수직선 위의 두 점 A, B에 대하여 점 P가 에이피 더하기 비피가 팔보다 작거나 같다 할 때 선분 오피의 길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물어봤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 수직선 위에서 길이에 대한 얘기잖아. 길이. 그러면 수직선에서 길이를 어떻게 구하느냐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겠죠. X가 X 어떤 수직선 위가 있는데 점 A가 있고 점 B가 있어. 점 A의 좌표는 A고 점 B의 좌표는 B야. 그러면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오른쪽 빼기 왼쪽. 만약에 뭐가 오른쪽에 있는지 모르겠으면 빼서 절대값이에요. 이해 갑니까? 이게 식이 달라집니다. 잘 알아둬야 되겠어요. 그래서 에이피 더하기 비피가 팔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여기 A가 하나 있어요. 여기 B가 하나 있어요. 에이피의 길이 더하기 비피의 길이가 팔보다, 이걸 풀 거야. 그지? P는 어딘가 동점이고 좌표가 X야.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차근차근 나누는 거야. 일 번 X가 삼보다 작을 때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고 여기가 P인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자, 이러면 에이피의 길이는 어떻게 되지? 삼 마이너스 X일까요? 누가 오른쪽에 있어? A가 오른쪽에 있잖아. 그냥 그냥 비피의 길이가 칠 빼기 X야. 그래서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길이의 최소가 얘가 팔보다 작거나 같다는 삼 마이너스 X 더하기 칠 마이너스 X가 팔보다 작거나 같아요. 마이너스 이엑스가 마이너스 이니까 X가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자, 그러면 여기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겁니다.
X가 삼보다 작을 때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요. 둘이 무슨 관계야? 연립부등식이야. 둘 다 만족해야 되는지 둘 중에 하나 만족해야 되는지 이해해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 A하고 B 사이에 P가 있을 때요. 그러면 에이피 더하기 비피가 팔보다 작거나 같아요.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칠 마이너스 x가 팔보다 작거나 같아요. x가 삼부터 어디까지지? 칠까지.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엑스 엑스 지워지고 사가 팔보다 작거나 같아. 항상 참임부등식이죠? 그러면 이럴 때는 누가 해인 거야? 얘가 해인 거야. 따라옵니까? 세 번째, x가 칠보다 커요. 그러면 이 식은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이 팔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엑스가 십 맞나요? 십팔. x가 누구보다 작거나 같아? 구보다 작거나 같은데, 그럼 여기 둘이 연립하니까 이렇게 되나요? 해가 어떻게 나오냐면 x가 삼보다는 작, 뭐야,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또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작거나 같거나 칠보다는 크고 구보다는 작거나 같은데, 이 세 개의 부등식 사이가 오로 연결되어 있지? 그럼 범위가 어떻게 돼야 돼? 합쳐지는 거야. 그래서 일부터 x는 구까지야. 선생님이 이거 왜 나눴냐면 x가 돌아다니니까 얘들아 생각을 해보자. 어디 있는지 모르지? 그래 안 그래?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어째야 돼? 이 부등식은 사실 절대값의 엑스 마이너스 삼 절대값의 엑스 마이너스 칠이 팔보다 작거나 같다로 푸는 거니? 그러면 이 풀이는 뭐야? 이 절대값이 들어있는 부등식을 푼 거야 그냥. 그러니까 두 가지야. 절대값을 이용해서 푸는 게 사실은 실제로 이런 데서 쓰이는 거야.
이해 가니? 유나야, 됐겠니?
풀었어요.
어?
풀었어요.
아, 풀었어? 이렇게 풀었어?
네.
자, 근데 얘가 사실은 얘인 것도 알아뒀으면 좋겠어. 알겠습니까? 다음 몇 번? 구 번? 구 번은 돼요? 십 번도 되고 똑같이 지금 한 거랑. 그 다음 십일 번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값이 들어있는 부등식을 풀 때요, 항상 고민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절대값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면 절대값 x가 a보다 작거나 같아요. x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고, 절대값 x가 a보다 크거나 같아요. x는 마이너스 a보다 작거나 x는 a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이렇게 푸는 것도 알려줬고, 선생님이 방금 전처럼, 그쵸? 범위 나눠서 푸는 것도 알려줬어. 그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범위를 정하는 게 맞아, 원칙은. 근데 이런 거 한번 볼까? 자, x가 절대값 안에만 존재하잖아. 이런 경우면 그냥 이걸로 푸는 게 훨씬 빨라져. 그러니까 이걸 정석으로 풀면 x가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저 부등식이 이거고, x가 이분의 삼보다 작을 때는 이거니까 연립부등식, 연립부등식해서 합치는 거잖아, 범위를. 그래 안 그래? 그게 기본인데, 기본이야. 그래서 여러 개가 있는 경우는 이렇게 나눠서 풀어야 돼. 맞지? 절대값 여러 개 있는 경우는. 그런데 문자가 절대값 안에가 있다. 그러면 얘가 더 빨라지겠죠. 왜 빨리 푸는 것도 알아야 되냐? 내신 시험 보니까 시간 모자라잖아. 그래 안 그래? 시간이 남아서 검토할 만큼 시간이 없었죠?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항상 정리해놔야 돼요. 이해가요? 다음 몇 번? 넘어가서 몇 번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십팔 번.
십팔 번 전에 없습니까?
자, 여러분들 비율 잘 하나요? 비율? 십팔 번에서 내용 정리 하나 하고 갑시다. 뭐에 대한 거냐면 비와 비율. 자, 비부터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언제 배웠냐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배웠습니다. 자, 지금은 문제 볼 필요 있어. 선생님을 봅시다. 자기가 알고 있던 것과 정리되어 있나 안 되어 있나 정리해둘 게 필요해. 어, <laughs> 그거 녹화하는 건데. 괜찮아? 응. 어, 조용히 갔다. 자, 비는 뭐냐면 두 수를 비교하는 거야. 또 A 대 B 하면 앞에가 전항, 뒤가 후항, 비교양이고 기준량이야. 이해가니? 그래서 어떤 거에 어떤 두 개의 값의 비가 몇 대 몇입니다 라고 말해주는 게 비례식이야. X 대 Y의 비가 삼 대 사야. 무슨 얘기냐면 비라는 건 특이하게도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똑같은 수를 나누어도 같은 비예요. 이해가요? 두 수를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비를 알려준 게 비례식이에요. 그럼 비례식의 특징은 뭐야? 내항의 곱이 외항의 곱이랑 같아요. 두 번째는 이렇게 분수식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참입니까? 내항의 곱이랑 외항의 곱이 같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얘가 서로 왔다 갔다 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X 대 Y의 비를 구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분수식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거꾸로 X 대 Y의 비가 삼 대 사입니다. 아, 삼분의 X가 사분의 Y랑 같습니다. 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저거를 둘이 같으니까 이걸 K라고 놓고 X를 얼마? 삼 케이, Y를 사 케이라고 놓을 줄 알아야 되죠. 이거 다 어디서 배워요? 이 학기 때 유리식에서 배웠던 겁니다. 가비엘이랑 같이. 가비엘이 안 배웠어? 이름이 기억 안 남? 이 학기 때 다시 할 거니까 그때 합시다. 자, 이해가나? 이해가십니까? 이게 비례식이야. 뭐 별다른 건 없어. 그럼 비율은 뭐냐?
비를 분수나 소수로 나타낸 게 비율이에요. 그 비율은 기준양분의 비교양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비율은 크게 두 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 비교양하고 기준양이 같은 종류의 값, 또는 보통 전체와 부분에 대한 비율이 대다수야. 농도도 그래. 소금물 전체죠. 소금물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비율이란 말이야. 기준양이 소금물이고 비교양이 소금이야. 그럼 전체분의 부분이잖아. 맞습니까? 옆에 있잖아. 문 뒤에 있는데 꼭 앞에서 약간 매스컴 타고 싶은가요? 너 찍히고 싶어? <laughs> 뒷문도 있는데 꼭 앞으로 들어가려고 해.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이자율, 할인율 이런 거 있지. 다 같은 가, 같은 가, 같은 것들이지. 할인율이 뭐야? 그래서 할인율 이름들이 다 있는 거란 말이야. 우리가 실제로 쓰니까. 정가에 대한 할인액의 비율이라고. 둘 다 돈의 금액이잖아. 같은 종류라고. 이게 전체고 그 얼마만큼 깎아주는 거잖아. 부분이야. 농도 마찬가지야. 소금물 전체에 대해서 부분인 소금의 비율을 얘기하는 거라고. 각도도 비율이야 사실은. 이만큼 한 바퀴 돌아간 걸 삼백육십이라는 숫자에 대응시킨 거라고. 도가 붙어있으면 웬만하면 다 비율이에요. 농도, 각도. 이해가요? 또 무슨 율 붙어있으면 다 비율입니다. 이해가니? 그 다음에 또 다른 비율은 특징적인 비율이야. 딱 하나. 비교양하고 기준양이 다른 값. 비교양하고 기준양이 수로 표현되는데 서로 다른 종류의 값이야. 뭐가 그래? 속도가 그래. 속도. 속도는 뭐에 대한? 시간에 대한 거리의 비율이잖아. 두 시간하고 이 킬로미터가 같은 값이냐? 숫자에는 같지만 전혀 다른 애죠. 그래서 속도에는 뭐가 있어요? 단위가 있어요. 킬로미터 per 시 이렇게. 서로 다른 종류의 값이기 때문에. 같은 종류의 값이면 단위가 없습니다. 퍼센트는 얘들아 단위가 아니야. 퍼센트는 뭐냐면 백분율이라고 부르는 거고, 비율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곱하기 백으로 표현한 것 뿐이야. 이게 왜 계산하기 쉽냐? 이십오 퍼센트다. 아, 백 개 있으면 스물다섯 개구나 를 알 수 있어지는 거라고. 이백 그램이 있어. 백 그램이면 에이 그램이 소금이지. 이백 그램이니까 소금 얼마야? 이 에이 그램인 거야. 이해 가냐? 그래서 백분율을 쓰는 거라고. 그런데 우리는 실제 계산할 때 백분율로 계산하지 않아. 항상 백분율을 뭘로 고쳐? 비율로 고치지. 그래서 니네가 농도의 식을 이렇게 알고 있고 소금을 구하는 식을 농도 곱하기 소금물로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희한하게도 중학교 때 책에서 다 어떻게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을 가르치죠? 사실 아닙니다. 이해 가세요? 소금물은 소금 나누기 농도야. 이 세 개의 식과 뭐 거속식 다 외워 있는, 외우고 있는데 전부 다 다 이 식을 그냥 변형해 놓은 거야. 이해가? 이 정도는 여기까지 내용 다 어디서 배운 거야? 초등학교 때 다 배운 거예요. 비례식에서 또 쓰는 게 뭐야? 비례배분 있죠? 비례배분 기억나나? 어떤 걸 이 대 삼으로 나누었어. 이해가니? 얘가 이 대 삼 대 오로 나눠. 선생님이 아이스크림을 사와서 현민이하고 그 다음에 희수하고 유나한테 이 대 삼 대 오로 나눠주는 거야. 이해가니? 그러면 이는 전체가 얼마야? 십분의 이만큼 맞나? 십분의 삼만큼, 십분의 오만큼. 이게 비례 배분이죠. 비례식, 아니, 비를 가지고 비율을 구하는 겁니다. 자, 이 정도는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돼요. 중학교 때 다 끝났어야 됩니다. 자, 이 문제를 한번 보죠. 자, A 퍼센트 소금을 이백 그램과 B 퍼센트 소금을 삼백 그램을 혼합해서 십이 퍼센트 소금물을 만들었어. B는 A보다 크고 A의 두 배보다 작아. 부등식이 하나 나왔죠. B는 A보다 크고 A의 두 배보다 작아. 그랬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줘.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거거든. A 퍼센트 소금물하고 B 퍼센트 소금물을 합쳐서 삼백 그램 합쳐, 아유, 십이 퍼센트 소금물을 만들었다면 A 퍼센트 소금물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이 에이 그램일 거고 B 퍼센트 소금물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삼 비 그램일 거야. 맞나요? 이게 뭐와 같다라는 거죠?
백분의 십이 곱하기 오백과 같으니까 이 에이 더하기 삼 비가 얼마라는 거야? 육십 그램이라는 거야. 그래놓고 이걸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지. B 대신에 뭐를? 육십 마이너스 이 에이 나누기 삼을 집어넣어서 이 연립부등식을 푸는 거야. 자, 민아, 희수야, 식 써가는 건 아무 의미 없어, 그죠? 차라리 말을 써놓고, 그지? 이런 거 나중에 정리가 해놔야겠지. 선생님 찍어놓고 나중에 단톡방에 올려줄 건데, 내용을 정리하는 것들이 고등수학에선 기본으로 선행돼야 돼요. 문제만 풀이하는 게 아니라. 이 식이 나오는 이유가 제일 중요해. 그런데 부등식이니까 A가 여러 개 나오는데 정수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답이 나온다라는 얘기지. 이해가니? 이 단은 문제의 정답을 바꾸는 단이에요. 정말 중요한 거죠. 선생님이 얘기했지. 단은 둘 중에 하나라고. 당연한 얘기를 해놓거나, 무슨 말인지 알겠니? 문제가 성립하기 위해서, 아니면 아예 정답을 바꾸거나. 그래서 졸린 거야? 아니야? 너 뭘 보고 있어? 선생님 일부러 빔 쏘는 게, 선생님 설명할 때 여기 볼 수 있게 빔 쏴주는 거지. 자꾸 뭘 봐, 이렇게 열심히. 알아듣겠어요? 정리됩니까? 자, 다음은 없나요? 또 있나요? 뒤에 십구 번, 이십 번 해야 되나요? 안 해도 되겠어? 고쳐볼 시간을 십 분 정도 주면 될까요? 자, 고쳐보고 이 차 부등식 나갈게요. 그러면 희수네는 시험 범위가 여러 가지 방정식부터 점과좌표까지인 거야?
아니요.
앞에 또 코너 저기 누적이야?
이차 함수.
이 차 함수 처음부터 본대?
이차 방정식과 이차 함수 시험 범위 아니었어요.
그랬나?